안녕하세요. 해외반응 갤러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팔월 이십사일 손흥민은 에버튼을 상대로 두 골을 기록하며 사 대 영 대승을 확정지었는데요. 중국의 유명 스포츠 매체 시나스포츠에서는 아시아 축구왕 손흥민, 에버턴전 이 골 대승이라며 대서특필하였는데요. 해당 기사의 내용에서는 에버턴을 상대로 열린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 라운드 토트넘 홋스퍼와의 경기에서 아시아 축구왕 손흥민은 멀티골을 터뜨리며 에버턴을 사 대 영으로 대파했고, 거기에 우레이를 언급하며 과거 에프에이컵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한 우레이는 다시 유럽행을 선택할 수도 있어서 손흥민과의 맞대결이 기대된다며 우레이를 손흥민과 비교하는 다소 어이가 없는 내용의 기사였는데요. 해당 기사를 본 중국인들의 다양한 반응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흥민은 동양인들도 축구를 잘할 수 있다는 걸 증명했다.
엄밀히 말하면 황인종 동아시아인일 것이다. 서아시아인은 유럽리그에서 황인종보다 일찍 뛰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제일 먼저 실력을 입증한 게 분데스리가의 차범근일 거야.
이번에 손형이라면 골든 슈즈는 형님의 것이다.
아, 손흥민 역시 멋있었다.
손흥민형 이번 골 하나는 골키퍼한테 생으로 하나 뺏었어. 대박이야.
에버턴 골키퍼 웃기다 정말.
손구왕이 필사적으로 이 작은 각도로 골을 넣었다.
역시 손형. 아시아의 제일형이야 역시.
손형 잘생긴 건 아는데 이번에 특히 더 잘생긴 것 같네.
손형은 최고의 자객이야.
혼자서는 골 못 넣으면서 싱글벙글 웃기나 하는 손흥민.
한국 놈은 한 놈도 보도하지 마라.
내가 보니까 에버턴은 올해 아마 가장 위험할 것 같은데?
이번 시즌의 골키퍼들은 모두 자신의 발재간을 뽐내고 싶어 안달난 것 같은데.
우리의 국대 해삼들과는 대조적이네. 우리 해삼 선수들은 금방 공추적을 포기할 텐데 손흥민은 높은 압박으로 스스로 골을 만들어 넣는다.
토트넘은 대단한 선수가 있을 때 어떻게 그들을 붙잡아야 하는지를 모른다. 손형도 케인처럼 빼앗기기 전에 토트넘은 스카우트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해야 한다고 생각해.
손형이 토트넘을 우승시키는 명예를 얻을 수 있을까?
컨디션 좋은 손흥민, 토트넘의 이번 시즌은 정말 기대해도 좋아.
예전에는 손흥민, 에릭센, 케인이 토트넘의 세 마리의 말이라고 불렸는데 지금은 손흥민 혼자서 토트넘을 위해 고군분투 중이다.
하아, 에버튼 골키퍼의 이딴 실책으로 팀이 난장판이구나.
K리그 올스타팀을 사 대 삼으로 꺾은 손흥민의 맹활약이구나.
이게 바로 실력 차이지. 손흥민의 이번 경기 활약은 정말 놀라워서 보는 이들의 피가 끓어오른다. 특히 그 슛은 정말 신의 한 수였어. 감탄이 절로 나오네.
손형은 축구 경기 중에서 골키퍼를 잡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는데 우리 해삼팀들은 경기 후 여자들의 마음을 잡기 위해 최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어.
우레이라고? 기자가 답장 좀 해줄래?
에버튼 골키퍼의 발놀림은 엉성했어. 슈퍼리그에서나 볼 수 있는 승부 조작을 저기서도 하고 있는 건가?
이건 정말 중국인으로서 부러울 수밖에 없어. 왜 이렇게 이반이시지?
우리는 무슨 자랑을 할 수 있을까?
손형의 십 시즌 연속 무패 행진. 우리는 언제쯤 저런 선수가 나올 수 있을까?
손형은 토트넘에서 시간을 날렸어. 명문팀에 가서 백업만 돼도 박지성을 뛰어넘는 트로피를 보유했을 텐데 너무 아까워.
십 년의 활약은 유럽인에게도 쉽지 않다. 황인종의 자랑 우리의 손형.
서른두 살인데 이 속도가 나온다고.
손형의 아버지는 그에게 은퇴할 때까지 결혼하지 말라고 하셨다. 남자는 여자를 만나지만 않으면 체력이 오래 갈 수도 있는 걸 보여준다고.
헛소리 하지 마라. 서른한 살에 나는 여자도 못 만나고 있는데도 체력이 오 년 전보다 반토막 수준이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사상 최고의 골잡이이자 세계적인 공격수라는 점은 부인할 수 없다.
손형이 대단한 것은 대단한 것이다.
두말할 것 없이 손형은 확실히 대단하다. 우리의 해삼들이 참고해야 할 경기야.
이 친구 정말 대단해. 손흥민은 그렇게 많은 돈을 벌 수도 있으면서 여자를 만나지도 않는다.
손흥민 내가 은퇴하지 않는 한 전설은 계속 이어진다.
우와, 정말 잘하네. 저 정도 실력이라면 케인만큼 우승도 많이 했겠다.
진짜 손흥민 없는 토트넘 홋스퍼는 상상이 가지 않네 이제는.
진짜 최고다.
중국인들이 경이롭게 이 경기를 보고 있으니 우리 닭백숙들은 어안이 벙벙하겠네.
손형의 프로 정신이 정말 대단해요.
이 고려방망이 녀석 정말로 대단한데 이름만 들었지 이렇게 대단할 줄은 생각지도 못했다.
손흥민 대박. 다른 스타들을 뛰어넘어 마치 전설을 쓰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계속 빛나길 기대한다.
아시아 최고의 축구 스타. 이렇게나 대단한데 우승을 해본 적이 없다.
손형, 진지하게 레알 갈 생각은 없어?
진심으로 토트넘이 이번 시즌에서 일 등 했으면 좋겠다. 손형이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걸 보고 싶어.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에서 한두 골을 넣어도 우레이가 프리메라리가에서 넣은 한 골만 못하다.
확실히 손흥민은 이피엘과 유럽 무대에서 상당히 뛰어난 활약을 펼치고 있는 아시아 선수다. 하지만 선수마다 특성과 장점이 있기 때문에 다른 선수들과 단순 비교해서는 안 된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큰 성공을 거둔 박지성은 손흥민과 팀 내 역할이 다르다.
하지만 그 또한 레전드지. 선수들의 노력과 성취를 존중해야지 단순 비교를 하면 안 된다.
아시아 프로 선수 중에선 그가 일 등이지 않을까?
아시아라고. 손영은 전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선수다.
한국 녀석들이 항상 우리를 비웃는데 확실히 그럴만 한 것 같다.
아시아의 모든 선수들을 합쳐도 그는 정말 대단하다.
아시아의 축구 스타 손흥민.
손흥민은 아시아의 천장으로서 적어도 수십 년 동안 그를 따라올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고 손흥민에 도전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그 자신뿐일 것이다.
손흥민이 아무리 자극해도 어차피 중국 선수들은 쫓아오지 않을 것이다.
언젠가 중국에서도 이런 천재가 나왔으면 좋겠다.
십 년 전 중국인들 아시아인들은 축구를 하기에 적합하지 않다. 오늘날 중국인들 중국인은 축구를 하기에 적합하지 않다.
논란의 여지가 없는 아시아 축구의 정점 손흥민.
우레이는 송구왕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
우레이가 프리미어리그에 가서 삼십 골을 넣을 예정인가 봐요. 아, 죄송합니다. 프리미어리그 정수기 관리인으로 갈 예정인가 보네요.
그를 정말 사랑한다. 하지만 축구 국가대표팀으로 시합할 때는 최소한의 존중을 모르는 사람이다.
하지만 우승 트로피가 하나도 없다.
하나 있다. 아시안게임 우승 병역 면제.
손흥민이 매번 골을 넣을 때마다 내 입속에는 싱싱한 파인애플처럼 신맛이 나잖아.
손영은 이미 아시아판 호날두인데도 너무 열심히 하는 것 같아.
그 공은 손영만이 뺏을 수 있었다.
저렇게 뛰는데도 부상이 하나도 없다. 완전 인간병기야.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역대 득점 이십 위 달성이야. 잉글랜드 백이십이 골, 유럽 이백십삼 골. 아시아 축구 사상 최초로 이피엘 이십 위 안에 든 셈인데 손영이 은퇴할 때쯤이면 이피엘 십 위 안에 들 수 있을지도 모른다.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삼 위 안에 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
손흥민은 유럽 전역은 물론 전 세계에서도 탑 파이브 안에 드는 존재다. 우레이는 뭔데?
탑 파이브 해삼.
우레이야, 내가 뭔데 손영과 겨뤄.
손영은 역시 세계 정상급 아시아 일 인자.
누가 내 아들 손흥민을 의심하고 누가 감히 우레이를 그와 비교하겠는가? 기자형 단 한 명밖에 없어.
우리 우레이 형은 손흥민과 술 마시기로 이길 수 있어.
저 정도면 코리안 우레이라고 해줄 수 있지.
아, 손흥민 당신은 어째서 한국인인 것인가요?
서른두 살인데 아직도 이렇게 세?
그래 그래 손흥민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아시아 제일인 우레이와 십팔 강전을 준비하고 있다고 말했다.
아시아 최고의 형님 손흥민. 아시아 최고의 형씨 우레이.
오늘의 해외 반응 갤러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성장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